2 3 2 2 3 n 1 n 2 3 n 1 n 2 n 3 n 리버스 서포 1 2 3 리버스 더1 n 3 o 6위스 s k 1 n 2 n 3 프롬 더 하스 1 n 2 n 3 네추럴 1 2 3 5, 6, 시스 6, 7, 8, 9, 10, 11, 12, 13, 14, 15, 1 1 2 3 23, 23, 23, 2 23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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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 23, 23, 23, 오픈. 봤요1 2앤 스텝 스타트 위1 2 3. 스텝 스1앤2앤 3. 위 앞으로. 위로. 1 2스라이트세1 2앤3 위로 1 2 3추럴1 2. 그면한바